풀어가지고 옥상까지 치어 올라오게 하겠죠. 모르겠어요. 그런 것까지 어떻게 하는지는 난 모르지만 아무튼 화장실에서 정화조에서 냄새가 이렇게 시작이 된다는 거. 그래서 옆집 아저씨도 정화조가 잘못 놔졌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 했던 거예요. 나는 그 말을 이해를 못했어요. 어떻게 정화조가 무슨 상관이 있어요. 내가 그랬었거든. 근데 이게 무슨 똥 같은 게 시커먼 게 지금 여기 우리 판넬에 잔뜩 들어있다고. 시럽으로. 시커먼 시럽이 잔뜩 주르륵 들어있어요. 그 얘기를 했더니 정화조인 거래. 여기가 지금 밑에가 심하게 균열이 가 있을 거예요. 지금 그래서 이제 한 겹만 맨날 한 겹만 붙였는데 오늘은 세 겹으로 붙이고 이제 가고 놀 거예요. 공부를 해야 되니까 잠을 못 자니까. 그 몸이 망가지면요. 이렇게 있으니까 계속 하루 종일 자는 거야. 여기다 졸음가스 넣어요. 내가 인터넷 딱 끼고 이제 강의 듣기 시작하면 졸음가스 넣어요. 바로. 졸음가스 넣으면은 속수무책이에요. 계속 자버려. 계속 자. 그러니까 컴퓨터 켜놓고 뒤로 벌러덩 누워서 자고 스마트폰 보면서도 꾸벅꾸벅 계속 졸고. 나는 누우려고 딱 준비하고 머리만 대면 그대로 자버려요. 그러니까 뭘 먹다가 이렇게 누워서 이거 먹고 이건 먹고 이렇게 자고 이런 게 있잖아요. 그런 게 없어요. 그냥 입에 넣으면 그대로 머리 대는 순간 자버려요. 중독돼 갖고 가스에. 지금 여기 앉아 있는데도 지금 계속 들어와요. 밑에 있어요, 이 새끼. 왜? 센서 갖고 밑에서. 그러니까 내 머리 위에 위치로 센서 갖고 아는 거야. 아, 여기 있구나. 여기서 이만큼 누워 있구나. 인연이. 여기부터 저 발은 저기 있고 머리는 여기 있구나. 그럼 머리를 해야지. 그러고 머리 딱 그 부위에다 이렇게 뚫어놓은 거, 깨놓은 거야. 이렇게. 이게 머리 부위에 여기가 내 머리. 그러니까 항상 깨면서 객 하고 깨는 거. 얼마나 악랄이야. 소름 끼치죠. 내 얘기 이런 거 들으면 사람들이 막 몸서리 쳐요. 어휴 무서워 그래.